세상의 모든 미스터리여 내게 오라. 그 어떤 신비한 현상도 그 어디라도 끝까지 추적해내는 추적 PD가 떴다. 미스터리한 현상을 파헤치는 추적 10분 지금 시작합니다. 추적 PD에게 도착한 오늘의 제보. 움직이는 불상이 있다?
움직인다고요?
부처님이 살아 돌아오신 것도 아닐 텐데 어떻게 움직인다는 걸까요? 먼저 시민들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런 건 처음 봐요, 저는.
학교 다닐 때 이순신 장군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들어봤는데 들어본 적이 없어요.
맞아요.
다들 황당하다는 반응.
나이 70이 넘도록 못 들었는데 동상 움직인다는 거는.
이건 말도 안 되는
예, 방송에서 자막으로 내보내든지 문술내야 사람들이 많이 보지. 이렇게 댕기면 몇 사람 못 보잖아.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전기로다가
이 안에다 해서 넣어서 움직이게끔 해놓은
일리가 있네요.
이렇게 전기 이렇게 누르면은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안 움직일 것 같은데. 불상 만드는 사람한테 가면 되지 않을까요?
오호라, 불상을 만드는 분들이라면 정말 움직이는 불상이 존재하는지 알 수도 있겠네요. 포천의 한 공장으로 얼른 달려가 봤습니다. 이곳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여긴가 봐요, 여기.
입구부터 추적 PD를 반기고 있는 수많은 부처님, 아니 불상들. 진열된 불상들을 보니 추적 PD 제대로 찾아온 것 같죠?
왠지 아실 것 같아요.
압도적인 크기의 불상도 가득합니다.
엄청 크네요. 작업하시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거의 한 7, 80% 과정이 수작업이기 때문에 하루 만에 끝낼 수 있는 작업이 아닙니다.
짧게는 한 달, 최대 석 달 걸린다는 정교한 작업입니다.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가업을 물려받은 거라서요. 그래갖고 3대째 증조부 할아버지 때부터 그 가업을 부처님 조성하는 걸 가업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 혹시 이
예.
아시지 않을까요?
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는 입불인데요. 이거는 저희가 작업한 적이 없습니다. 이 부처님은요.
벌써부터 포기하기엔 이르죠. 추적 본능 발휘에 부지런히 찾아보는데.
움직이는데?
그때 움직이는 불상 발견?
봤어요? 봤어요. 움직인 동상을 찾은 것 같아요.
자세히 보기 위해 한 걸음에 달려가 보는데, 어라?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스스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사람이 미는 거였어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공장이라고 해가지고 찾아왔는데 종류가 엄청 많네요.
전국적으로 다 부처님을 모셔다 드리고 하니까 불상은 뭐 많이 계세요. 네.
이 불상 보신 적 있어요?
저희가 조성한 분은 아니에요.
안 만드시나 봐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는 법이죠.
움직이는 불상에 대해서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예, 들어본 적은 있습니다. 영주 부석사 가시면은 볼 수가 있습니다.
추적 PD의 귀를 쫑긋하게 만든 소식. 경상북도 영주시에 자리 잡은 부석사. 천년 고찰인 부석사에서 움직이는 불상을 봤다? 정확한 추적을 위한 현장 방문은 기본. 그곳에서 옹기종기 모여있는 사람들을 발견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불상 보고 있어요.
불상이요?
네, 움직이는 불상이에요.
움직인다고요?
저기 보세요. 저기 나타났다가 안 나타났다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오호, 불상이 보이긴 하는데.
네. 가만히 있는데요?
앞으로 여기서 보면은 보이고요. 앞으로 다가가면은 안 보인답니다.
아, 진짜요?
알쏭달쏭한 불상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추적 PD 바쁘다 바빠.
다 왔다. 아, 다 왔다.
왜 안 보여요? 보이겠어요?
뭐야?
없어요?
불상이 없는데요?
조금 전에 봤던 불상이 눈 깜짝할 사이에 없어지다니 이거 참 기가 막힐 노릇.
그 장소 맞죠?
불상이 있던 자리에는 텅 빈 공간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여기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 진짜 아래에서 분명 보였는데 올라오니까 뭐 형체도 없이 사라졌어요.
아니 뭐 불상이 투명 망토라도 입은 걸까요?
아니 여기서는 보인다니까요? 봐봐요.
아래쪽에서만 볼 수 있는 미스터리한 불상의 정체.
있어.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멀리서 보면 보이고 가까이서 보면 안 보이던데 왜 그러는 걸까요?
우리가 이걸 공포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싹한 공포물이요?
무서운 공포가 아니고요. 기둥과 기둥 사이에 포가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다포계라고 하고, 공간에서 햇빛이 뜨면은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부처님이 앉아 계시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공포와 공포 사이에 불상이 보인다고 해서 우리가 이걸 공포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리 모형이 그래도 불상이랑 비슷하다고 해도 어떻게 그 불상의 형태를 그대로 딸 수가 있는 거죠?
아, 그거는 무량수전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조금 이해가 더 될 것 같네요.
공포불이 나타난다는 안양루 뒤편에 자리 잡은 무량수전.
포벽이 노랗게 칠이 되어 있고 윗부분에는 황토빛의 색이 칠해져 있는데 그게 투영이 되어 가지고 공포불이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는 것입니다.
안양루 기둥의 공간과 무량수전의 벽 색상이 절묘하게 만나 불상의 형태가 탄생한 것.
이게 가능한가요?
무량수전의 벽 색깔이 이런 빛을 띠게 된 데에는 가슴 아픈 사연이 숨겨져 있는데요. 일제강점기에 시행된 보수 작업으로 본래의 문양이 사라지고 현재의 색상으로 채워진 거라고 합니다.
움직이는 불상을 찾고 있는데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확하게 확실하게 본 적이 없어요.
아, 찾으러 왔거든요? 혹시 이런 불상 보신 적 있으세요?
봤어?
이 불상이 움직인대요.
사찰을 갔더니 거기 불상이 따라서 움직이는
따라서 움직이는
따라서 움직이는 거는 봤는데.
어, 뭐라고요? 뭐라고요, 선생님?
저 문경의 월광사 한번 가보시겠어요?
문경에서 움직이는 불상을 보았다는 결정적 제보. 이번엔 그 실체를 마주할 수 있을까요?
어? 월광사. 진짜 다 왔나 봐요. 드디어. 이쪽인가, 이쪽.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을 안고 도착한 월광사. 과연 이곳에 움직이는 불상이 있을까?
네, 안녕하세요.
예.
이게 진짜 있어요?
예, 요 돌아가면 안으로 요리 돌아가면 있어요. 들어가 보세요.
좀 구경하고
예, 저 구경하고 나왔어요, 우리는.
드디어 찾은 건가요?
저기.
드디어 추적 PD가 그토록 찾던 제보 속 사진과 같은 불상 발견.
똑같아요.
찾았다 싶어 기뻐하던 것도 잠시. 어찌된 일인지 미동조차 없습니다.
안 움직이는데? 제보가 잘못됐나?
제보의 진위조차 의심스러운 그때 추적 PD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어?
응?
움직여요!
어머!
하나도 둘도 아닌 불상 셋이 움직입니다.
너무 신기해요.
움직여,
깜짝 놀랐어요.
마치 살아있기라도 한 듯 시선을 떼지 않고 카메라를 따라 움직이는데
어떻게 된 거죠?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요상한 상황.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이게 뭐죠?
희한하네요.
신기해요.
신기해요?
신기해요, 아주.
저는 좀 무서웠어요. <laughs> 죄를 징계 발탁이 날까봐 겁이 났어요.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겠네요.
일로 오면 여기로 쳐다보고 저쪽으로 하면 저쪽으로 쳐다보고.
뭐든지 꿰뚫어 보는 듯한 불상이 신기하면서 공포스럽기까지 하다는 사람들. 도대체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이 불상이 도대체 왜 움직이는 걸까요?
절에 비치된 불상들을 보면은 보통 이렇게 돌출이 된 양각 기법에 의한 이 환주 작품으로 우리는 충분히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작품을 보면은 양각 기법이 아닌 이렇게 움푹 파인 음각 기법에 의해서 제작이 된 작품입니다.
음각으로 만들었을 땐 표면이 오목하게 내부로 들어가 있어 넓은 각도로 표정이 다양하게 보이는 착시 현상이 일어난다고.
이렇게 음각 기법을 했을 때 아까 보셨던 불상과 이 지금의 음각 기법, 이렇게 오목한 것들은 똑같은 그러한 원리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오, 신기하네요.
우리가 휴대전화로 사진을 찍을 때 각도에 따라 얼굴이 다르게 찍히는 것도 비슷한 원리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음각 기법으로 불상을 조성한 걸까? 이곳의 주지스님은 그 사연을 알고 있지 않을까요?
움직이는 불상을 찾다가 이곳까지 오게 되었는데 혹시 어느 분께서 조성하신지 알고 계세요?
아, 여기 계시는 부처님은, 움직이는 부처님은 본인 소승이 직접 조성을 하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어쩌다가 조성하시게 된 거예요?
더 친근감 있고 항상 내 곁에 항상 부처님은 따라다니면서 바라보시는 거 하나라는 그런 의미죠. 예.
과거 건축업에 종사했던 경험을 살려 음각 기법 불상을 만든 주지스님.
언젠가는 우리 도량에 108분의 부처님이, 움직이는 부처님이 쭉 계시고 있을 겁니다.
이리저리 움직인다는 불상의 정체. 오늘도 추적 성공.
찬바람이 싸늘하게 두 뺨을
찬바람이 싸늘하게 두 뺨을 스치면 생각나는 추억의 찐빵. 이런 찐빵 말고 이게 바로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찐찐찐찐 찐빵이라고요. 오늘은 어떤 빵이 찐빵으로 등극할까요? 기대감을 안고 출발합니다.
찐빵을 찾아간 곳은 서울 성동구의 한 전통시장. 저희 찐빵 찾아왔는데 이곳은 떡만 가득하네요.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이 집 시루떡이 맛있어서 시루떡 사러 왔어요.
방앗간에서 기름을 직접 짜서 판다 그래서 이렇게 사러 왔어요.